피쉬본 스티치입니다. 피시본은 이 부분이에요. 피시본에 지금 도안에 이렇게 수성펜을 조금 두껍게 그렸어요. 수성펜을 두껍게 그린 이유는, 자, 여기 보시면 처음에 이 아이를 먼저 3분의 1 정도 한 땀을 내린 다음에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, 왼쪽에서 나왔다면 이쪽 라인으로 꽂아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은 오른쪽에서 나왔다면 방금 내렸던 높이와 똑같은 높이로 이렇게 꽂아주시면서 계속 크로스 되면서 내려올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두껍게 수성펜을 좀 그려서 왼쪽 라인, 오른쪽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가운데 먼저 일자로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오른쪽에서 나왔다면 왼쪽 수성펜 라인 쪽으로 꽂아주시고요. 왼쪽에서 나오면 오른쪽 수성펜 라인으로 꽂아주세요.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아래까지 쭉 완성이 됩니다. 하단에 아래쪽을 진행하실 때는 크로스가 아니라 한 점으로 완성될 수 있게끔 해주세요. 피시본 같은 경우도 가운데 이 부분이 일자로 바르게 나오면 참 예쁘게 표현이 돼요. 리프 스티치를 표현할 때도 가운데 부분을 언급을 드렸는데 피시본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. 감사합니다.